오늘은 들깨 아줌마네 김장 배추 수확하는 날. 와, 들깨 아줌마가 춤추는 사이에요. 벌써 들깨 아저씨가 한 고랑을 다 수확했습니다. 수확의 달인. 자, 꺾고 자르고 꺾고 자르고. 자, 올해는 배추 농사가 정말 초반에 너무 어려웠는데 들깨 아줌마는요, 적당히 제가 원하는 만큼 크기로 잘 자라주었습니다. 여, 여보, 아주 그냥 깨끗하게 누드로 그냥 쫙 잘 벗겨졌네. 이게 적당히 확 잘라야 이렇게 일일이 뛰지 않는 일을 번거롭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잘라 잘라 팍팍 잘라.
자, 이렇게 수확한 배추 친정 가서 아주 맛나게 김장 잘 담아가지고 왔고요. 올해는 다른 때보다 배추가 정말 키우기 힘들었는데도요, 들깨 아줌마는 배추 야무지게 잘 차서요, 친정엄마가 너무 잘 키웠다고 칭찬받고 왔습니다. 자, 배추를 수확하고 나서 이제 배추가 남은 배추를 보관을 하셔야 되는데, 가장 좋은 거는요, 냉장 보관, 저장 창고 아니면 김치 냉장고, 이렇게 냉장 보관을 하시는 게 가장 오랫동안 보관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요, 뭐 한두 폭이 아닌 이상 그 이상은 냉장 보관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상온에서 오랫동안 드실 수 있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제가 재작년부터 상온에, 지금 제가 보관하는 곳은 겨울에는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그런 공간이거든요. 그런 공간에도 얼지 않고 싱싱하게 보관을 해서요, 제가 삼월 중순쯤 그 배추를 가지고 겉절이를 담아서 정말 맛있게 먹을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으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배추를 수확하고 나서 바로 보관하기보다는요, 이 배추도요, 살아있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호흡작용도 해야 되고요. 또 겉에 잎이 수분기가 어느 정도 좀 날아가게 한 다음 그 다음 보관을 하시는 게 좋거든요. 수분기가 또 너무 많아도요, 이게 금방 물러지거나 썩을 수도 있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어, 한 사 일, 오 일 지난 것 같아요. 그리고 나니까 이파리가 좀 야들야들 좀 수분기가 날아간 상태거든요. 상온보관 오랫동안 하실 수 있는 첫 번째는요, 이 겉잎을 많이 제거를 하지 않고 이렇게 초록초록한 이파리를 많이 두고 수확을 하시는 게 좋아요. 저는 뭐 이렇게 겉잎이 있는 것도 있고 그냥 야무지게 다 그냥 벗겨진 것도 있거든요. 이렇게 벗겨진 것보다는 훨씬 더 초록 잎이 많이 남아있는 게 훨씬 더 배추의 속을 오랫동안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겉잎을 많이 제거하지 않은 거를 보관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 하실 일은 여러 장의 신문지가 필요하거든요. 저는 신문지도 활용해보고 신문지에 싸서 비닐도 담아서 보관을 해봤는데요. 가장 좋은 건 신문지는 꼭 필요하고요. 신문지를 싼 다음에 비닐에 잘 밀봉해서 또 보관을 하게 되면 냉장 보관을 하실 때는 비닐에 담아도 별 이상은 없지만요. 상온 보관하실 때는 기온이 일정하지가 않고 오르락 내리락 기온 변화가 있을 때요. 비닐 안에 그 결로 형상으로 물기가 수분이 생깁니다. 그 수분으로 인해서 배추가 물러지거나 썩을 수 있는 확률이 생기거나 곰팡이가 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상온을 보관을 하실 때는 비닐을 밀봉하시기보다는요, 그냥 두터운 신문지만 활용하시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비닐을 만약에 사용하신다 그러면 꼭 밀봉하지 않고요. 어느 정도 통풍이 되게끔 좀 열어주는 환경을 또 만들어줘야 되니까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그냥 여러 장의 신문지를 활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일단 신문지를 활용하실 때는 한 장, 두 장이 아닌 최소한 세네 장, 좀 두터운 신문지를 여러 장을 겹쳐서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두텁게 세네 장을 활용하시고요. 먼저 배추를 싸줄 거고요. 싸주기 전에 먼저 배추의 아래 뿌리, 밑둥이 아래로 가게 세워서 보관을 할 거예요. 일단 먼저 싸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추를 싸주고 좀 퍼덕퍼덕 하다 그러면 노란 고무줄 하나 이용하셔서 이렇게 살짝 끼워 주셔도 되고요. 저는 가지고 있는 그 고무장갑 자른 고무줄이 있어서요. 그걸 활용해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살짝 끼워줬습니다. 노란 고무줄이든 저처럼 고무장갑을 자른 고무줄이든 이런 거를 활용하셔가지고요. 비, 그 퍼덕퍼덕거리지 않게 이렇게 당겨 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돌돌돌 이렇게 말아만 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하실 일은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배추의 뿌리 부분이 그 부분이 좀 단단하고요. 그 부분이 밑으로 가게 세워서 보관하실 때 더 오랫동안 보관이 가능하거든요. 모든 작물은 밭에서 생육의 상태 그대로의 모습으로 보관할 때 조금 더 저장이 오래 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뿌리 부분이 조직이 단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오랫동안 세워서 보관할 때도 거기 부분이 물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배추는 세워서 보관을 하시는 게 좋고요. 자, 박스가 있으면 박스 사이에 배추를 밑둥이, 뿌리 쪽에 밑둥이 아래로 가게 세워서 박스 안에 이렇게 담아주시면 좋아요.
자, 그래서 세네폭이든 박스의 크기에 따라 이렇게 세워서 보관을 하시고요. 박스가 없다면 그냥 배추와 배추끼리 세워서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세워서 보관하신 다음에 이제 보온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비닐을 덮게 되면 통풍이 되지 않아서 썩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비닐 사용보다는 어떤 걸 사용하시냐면 부직포. 자, 그 저장하는 공간이 영하권으로 떨어지지 않는 저장 공간이라면 부직포의 여러 겹으로만 이제 사용하셔도 되지만, 이제 보관하실 때는 햇빛이 들지 않는 창고나 아니면 저처럼 비닐하우스에 차광막이 되어 있는 이런 곳에 보관하실 때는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도톰하게 보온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부직포를 활용하셔서 여러 겹 두툼하게 덮어주시고요. 이 부직포 가지고도 또 조금 보온이 덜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버리는 이불 같은 거를 활용하셔서 덮어주시면요, 정말 내년 삼월까지도 싱싱하게 배추를 보관해서 먹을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부직포 여러 겹, 그리고 이불 한두 장 가지고 덮어주고 보온을 해주면요, 정말 배추를요 삼월까지도 싱싱하게 보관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들깨가족 여러분, 요약 정리해드리자면 배추잎에 겉잎이 많이 있는 상태로 보관하시는 게 좋고요. 밭에서 바로 수확한 거를 바로 보관하기보다는요, 수분기를 어느 정도 날려준 다음 신문지를 세네 겹 여러 장 겹쳐서 싸주고요. 밑동이 아래로 가게 세워서 보관을 하시고, 보관하실 때 박스를 활용하시면 더 좋고요. 부직포, 이불 두툼하게 덮어주셔서 보관을 해주시면 좋고요. 중간중간 좀 통풍이 되게 날 좋을 때는 한 번씩 열었다 다시 또 덮어준다면 더욱더 오랫동안 보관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배추 보관도 잘 해보셔서요, 배추값이 금값일 때 내년 봄까지 싱싱하게 배추 맛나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상쾌 유쾌 통쾌한 하루 보내시고요. 감기 조심하세요.